오늘 칠월 이십오일 월요일 아침 말씀 묵상 큐티를 합니다. 바울 사도는 모든 성도가 그리스도께서 나눠주신 분량에 따라 은혜의 선물, 은사를 받았다고 하면서 구약의 시편 육십팔 편 십팔 절을 중심으로 시편 육십팔 편 전체 내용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와 연결해서 설명을 합니다. 시편 육십팔 편의 내용은 하나님께서 승리하셨다는 것입니다. 승리하신 하나님께서 높은 곳으로 올라가셨는데 그 승리하신 하나님을 따라가면서 백성들은 전쟁에서 얻은 탈취물, 전리품을 여자들까지도 줍는다는 것입니다. 전쟁에서 승리하신 하나님이 얻어야 될 전리품들을 우리가 얻는다는 뜻으로 하나님이 선물을 주시는 것과 같이 예수님이 위로 올라가실 때 사로잡혔던 자들을 사로잡으시고 사람들에게 선물을 주셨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은 부활하시고 승천하신 후 만물을 다스릴 권세를 받아 사단을 결박하시고 자기 백성들에게는 전리품을 주십니다. 이 전리품이 바로 성도들에게 주신 은사, 선물입니다. 십자가와 부활을 통해서 새롭게 된 성도들에게 은사를 주신 것은 이 세상을 하나님의 원래 계획대로 충만케 하기 위함입니다. 그래서 교회, 즉 성도들이 선물로 받은 은사를 사용하여 섬김으로, 봉사함으로 하나님의 계획에 동참하게 됩니다. 선물로 직분을 주시는데 바울은 많은 직분들 가운데 특별히 가르치는 직분을 우선 소개하고 있습니다. 공동체가 하나님의 진리의 터, 말씀 위에 세워질 때 그리스도의 몸이 제대로 설 수 있기 때문입니다. 성도를 온전하게 한다고 했는데 성도라는 말은 이 세상에서 구별되어 하나님께 거룩하게 드려진 자라는 뜻입니다. 내가 자원해서 성도가 된 것이 결코 아닙니다. 위로 올라가신 분 예수 그리스도께서 죄와 사망에 사로잡혀 있던 나를 사로잡아 내시고 의와 생명의 선물을 주셨기에 내가 성도가 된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러므로 나뿐만 아니라 모든 성도는 다 은혜와 은사를 받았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나라는 직분으로 가는 것이 아니라 성도로 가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교회의 직분이라는 것은 직분을 위하여 있는 것이 아니라 성도를 온전하게 하고 봉사하게 하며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기 위한 기능을 위한 직분이지 제도나 지위나 직분 그 자체를 위한 것이 결코 아닌 것입니다.
내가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나의 은사 중에 하나는 말씀을 가르치고 전하는 것인데 그 나의 은사로 성도들을 준비시켜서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는 일을 잘 하라고 주님이 오늘 아침 나에게 말씀하십니다. 그러기 위해서 더 깊은 말씀 연구와 더불어서 성령님의 역사가 있도록 기도에 더 집중하겠습니다. 교회의 하나됨과 세우심을 위해 나를 불러주신 은혜에 감사하며 내게 주신 은사, 선물들을 잘 사용하여 온누리 교회를 건강하고 아름답게 세워가겠습니다. 오늘도 성령님의 은혜와 도우심을 구합니다.